즐거운 시간은 정말이지 끝이 없단 말이야.
뭘 해야 할 발밑을 봐봐.
좋은 환경이야. 협상 먼저 내 코트를 건드릴 수 있는지나 시험해보지 그래?
정말 위험하잖아. 설마 이런 일도 내가 나서야 하는 거야?
눈앞에 이 풍경을 보게나.
알겠어, 알겠다고. 서두를 필요 없어. 각자 몫은 챙겨줄게.
협상할 곳 없는 원한이 쌓이니 붉은 낙엽이 되어 가슴을 물들이는구나.
도망치기 전에 내 허가는 받아.
꽃에 취해 양복을 걸치고 칼을 찬 여인이여.
내가 말하지.
이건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
먼저 내 코트를 건드릴 수 있는지나 시험해보지 그래?
발밑을 봐봐. 봄바람이 비로 변하는 시기라.
도망치기 전에 내 허가는 받았나요? 사냥감 씨.
꽃에 취해 양복을 걸치고 칼을 찬 여인이여.
용무는 앞을 향해 나아갈 뿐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조심하세요. 이 해류는 약한 생명을 집어삼키니까요.
그렇게 열심히 머리 굴려서 짜는 완벽한 계획이라는 게.
조심하세요. 이 해류는 약한 생명을 집어삼키니까요.
아, 청명에는 맑음이 좋.
내 몸의 내부는 매번 카운트다운 한다고
음악과 함께 노래하자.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
구름 사이 푸른 마시멜로 위에 푸른 하늘 시럽을 촉촉하게.
이 날끝이 당신의 심장에 박히기까지는 1초도 안 걸릴 겁니다.
아, 백무에는 고사를, 초봄에는 형제의 씨앗을 심.
매번 카운트다운 한다고 말한 적이 있던가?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음악과 함께 노래하자.
상대의 창으로 상대의 방패를 뚫으면 어찌 되느냐고? 그렇게 되면 전부 펑 하고 터지는 거지.
이 날끝이 당신의 심장에
붉게 심어줄 테니.
새콤달콤한 무지개로.
매번 카운트다운 한다고 말한 적이 있던가?
조심하세요. 이 해류는 약한 생명을 집어삼키니까요.
극동의 신사에 가면 볼 수 있는 병풍 그림엔.